반갑습니다. 저는 글로벌사이버대학에서 유아뇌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이은정이라고 합니다. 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다들 집에서 아이들 보느라고 힘드실 텐데요. 요즘 같은 시기에는 무엇보다도 면역력을 높이는 게 가장 중요하죠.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은 바로 온도입니다. 몸의 온도가 일 도만 올라가도 우리 면역력이 다섯 배 올라가니까 몸의 온도를 높이는 또 방법은 예, 심기혈정, 내 의식, 내 마음을 내 몸에 머무르게 하면, 다시 말해서 마음과 몸이 하나로 연결될 때 우리 몸의 온도가 높아지고 예, 면역력이 가장 좋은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랑 상호작용 놀이를 할 때도 자기 몸에 잘 집중할 수 있는 이런 놀이 하면 좋겠죠. 예를 들면 예, 머리야 안녕 짝짝꿍, 어깨야 안녕 짝짝꿍, 배꼽아 안녕 짝짝꿍, 무릎아 안녕 짝짝꿍 이렇게 하면서 노는 거예요. 이 짝짝꿍을 혼자 해도 되지만 엄마랑 같이 손뼉을 맞추면서 예, 손을, 손이 따뜻하게 하면 더 좋겠죠. 그리고 다른 사람과 이 합을 맞추는 이런 훈련도 됩니다. 그래서 엄마랑 머리야 안녕 짝짝꿍, 어깨야 안녕 짝짝꿍, 무, 무릎아 안녕 짝짝꿍, 가슴아 안녕 짝짝꿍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게 이제 아이들이 익숙해져서 조금 예, 심심해 한다면 조금 더 어렵게 도전해볼까? 이번에는 엄마가 헷갈리게 할 거야. 그러니까 엄마가 어디를 얘기하는지 잘 들어야 돼. 이렇게 얘기하시고, 자, 시, 준비 시작. 머리야 안녕 짝짝꿍, 어깨야 안녕 짝짝꿍, 배꼽아 안녕 짝짝꿍 이렇게 하면서 엄마가 부르는 곳에, 엄마를 그냥 따라하는 게 아니고 부르는 곳을 두드리게 하면 예, 자기 자신에 대한 신체 조절력과 듣기 훈련 이런 것까지 함께하는 상호작용 놀이가 되겠죠. 그래서 몸을 이렇게 자극하고 두드린, 두드릴 때 우리 의식이 자연스럽게 몸에 집중되기 때문에 이렇게 몸에 집중이 될 때 기혈순환이 잘 되고 온도가 높아져서 면역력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아이랑 집에 함께 있으면서 자주자주 예, 서로 몸을 두드려주면 이렇게 면역력도 높아질 뿐만 아니고 아이의 뇌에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서로 엄마와의 예, 안정적인 신뢰감 있는 그런 예, 상호작용이 되기 때문에 아이들 정서지능을 높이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간단하지만 아이들과 즐겁게 해볼 수 있는 이런 짝짝꿍놀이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